자, 오케이. <laughs> 좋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바로 언제 퀴즈가 나올지 모르니까 집중해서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 그럼 옆에 안 볼게요. 아무 지금 안 키고 있어요.
어, 줌 안 키고 있다고?
저요.
안 돼, 안 돼. 그러면은 다른 애 걸 같이 봐야 돼.
아,
왜냐면 내가 답안지를 같이 내가 그거를 할 수도 있거든. 내가 몰라가지고.
아, 실패. <laughs> 아,
아니면 깍두기에 깍두기. 자, 오늘도 퀴즈 풀고, 어, 그래.
어차피 저걸로 저거만 할 거면.
퀴즈 풀고 말씀 정리하고 그리고 이제 또 생각하고 체크하는 시간 가질 겁니다.
좀 뭐야?
자, 오늘 말씀은 어제 전주에는 말씀 제목을 퀴즈를 냈었는데 오늘은 어, 똑같이 내면은 안 될 것 같아서 다르게 냈어요. 그래서 오늘 제목은 자신의 살, 자신의 삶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보았고 들었고, 그리고 키워드, 키워드를 우리 음성 키고 있는 민영이가 읽어줄래요?
네.
민영이가 여기 키워드 읽어줄래? 짚고 넘어가야 할 점? 밑에 거?
나는 칭찬받을 자인가?
너 음성 켰어? 어, 어, 켰어? 오케이, 오케이.
직분자의
네, 그 다음에
우리도 예수님.
네, 이렇게 세 가지로 해가지고, 근데 뭐 음성이 들어갔는지 모르겠어. 내가 음성 켜놨는데?
안 들어갔어요.
어.
조금 들어갔어요. 작게.
아, 작게. 모르겠다. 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 세 가지 키워드 가지고 이제 이야기 나눌 거예요. 나는 칭찬받을 자인가? 그리고 직분자의 책임 해서 이제 디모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또 우리는 또 예수님처럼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퀴즈가 언제 나오지? 어? 퀴즈 나왔어.
어차피 깍두기 때문에 나는 봐도 돼.
퀴즈 나왔어. 퀴즈 나왔어. 어렵지? 어렵지?
이거 어딨어?
빨리 맞추세요.
에휴, 여기
야, 친구 내놔.
빨리 맞추세요.
싫어! 싫어!
이름, 이름을 외치세요, 이름.
아이, 김민호 뺏어갔는데 어떡하죠? 이거 답안지 뺏어갔는데.
민하여, 민하여,
오, 나이스 캐치.
민하여.
네, 미나.
행군 나팔 소리.
행군 나팔 소리에
몇 장? 보지 마, 씨.
<laughs> 몇 장, 몇 장인지 맞히는 사람까지 할까요?
몇 장? 디테일하게 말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뭐 아니.
사, 오, 오.
사, 오, 사백, 오.
사, 오 장? 확실함, 확실합니까?
예.
확실해요? 사, 오 장?
응, 아니야. 예루살렘 찬양되면 그거야.
내, 내가
삼팔삼, 삼육.
아, 삼, 삼.
삼까지 맞췄어.
아니,
삼까지 맞췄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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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채기해.
삼팔, 삼팔, 삼팔공 아니에요?
가로채기. 삼?
삼육, 삼육공.
정말 확실해?
네.
그럼 이름이 뭐라고?
나팔 불 때.
나팔 불 때?
네, 힘은 아니겠고.
땡, 땡,
아, 행군의,
<laughs> 아, 행군, 행군.
땡, 땡.
아,
어?
행군 나풀.
아, 행군 나팔 소리에,
이름을 외치세요. 이름, 이름, 이름을 외치세요.
자, 준아, 행군 나팔 불 쓰리 삼팔육.
행군 나팔 소리에,
네, 준아. 삼, 삼팔, 삼, 삼팔육공?
삼팔육공. 육공. 네.
땡!
아, 육공이에요?
어?
삼팔육공이에요?
삼팔육공이라는, 어, 삼팔육공이라는 찬송가는 없어. 삼천, 삼천팔백육십 장은 없어.
삼육공, 삼, 삼육공,
빨리, 아무나.
행군의 나팔 소리에,
삼육공.
이름, 이름.
준아, 삼육공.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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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laughs>
민아.
왜나, 행군의 나팔 소리에 삼, 삼, 팔, 삼,
삼육. 삼팔? 삼육? 딱 세 글자, 세 글자.
육, 삼,
삼,
삼백 몇 장이야?
삼백,
삼백팔십육 장.
팔, 육, 삼, 팔, 육!
행군나팔 소리에 이지에 그 반대로 들으시면 돼요.
늦었어요. <laughs>
<laughs>
알았죠?
삼, 삼, 삼 몇이라고?
멘붕이신 것 같은데?
삼백팔십육 장.
삼백팔십육 장이에요?
아니요.
근데 나는 왜 삼백육십, 삼백육십 장이라고 적어놨지?
맞잖아요. 그러니까요. 왜 그래서 제가 그거 외워놓은 거잖아요.
확인해줘, 확인해줘.
아니, 삼백육십으로 해놨길래, 어, 뭐야?
내가, 어, 내가 저기 영상에다 삼백육십이라고 적어놨는데, 근데.
삼팔육.
아, 그래요?
어?
삼백육십.
어.
아니, 내가 눈썰미가 있어가지고 그거 배웠어요.
네, 사백이 장인데, 아니 사백이 장이 예전
삼백육십 장 맞아? 삼백육십 장이래.
맞잖아요.
자, 지혜 정답 삼백육십 장.
맞았네. 제가 얘기했잖아요. 삼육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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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육공.
너는, 아, 너는 먼저 불렀는데 틀렸어. 자, 삼백육십 장이었고요. 자, 오늘 말씀인데 이것도 퀴즈입니다.
예?
뭐예요?
자, 오늘 말씀, 오늘 말씀 가지고 성경책 가지고 다니세요. 성경책.
저는,
집에 두고 왔는데.
저기 뒤에 성경책 많을 텐데.
아이고,
아니, 뭐, 뭐, 뭔데요?
난 염려.
뭐죠?
뭐, 뭐, 몇 절이냐고요? 몇 장? 몇 절?
아니, 틀린 거 찾기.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라.
야, 이렇게라도 성경을 봐야지.
누구든지 이거야.
어?
저 여기 있어요.
연소함을 어승여지 말고 오직 말과 행실과 믿음과 이거!
아니, 다, 다, 다 합쳐서 내야지.
아니? 너가 말한 거 다 틀렸어, 지금.
<laughs> 어차피 나 깍두기이기 때문에. <laughs>
너는 이것들을 땡
야.
어,
하고 가르치라. 뭐야? 힌트 줬어.
야,
다 맞춰야 돼, 한 번에.
명하고 가리,
어.
야, 고맙다. 명하고 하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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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야 돼, 다.
자! 자, 명하고 누구든지
명하고 가리치라.
나도, 나도 답을 못, 못 하니까는 이제 나도 봐야겠다, 이거.
연소함을 어승여지 못하고
보고 해야겠다.
어,
오늘 어디였?
오늘 어디였지?
아이고, 잤나? 내가 이를
디모데전서 사 장 십일 절.
음.
십일 절에서 십육 절.
십일 절부터 십일 절부터
응, 아니야?
맞아, 하나밖에 없어. 찾고 있, 나 지금 십오 절까지 아무것도 십오 절까지.
하나밖에 없다고? 내가 이번엔 조금 섞어놨어. 한 글자씩 막 바꾸고 막 그랬어.
아, 김민아, 잘 찾아봐라. 난 십삼 절인데 두 개 찾았다잉.
<laughs> 야, 얘, 얘 한국어 떨어진다 이제. 쭉쭉쭉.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봐봐, 너도. 이게 그거야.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누구든지 연소함을 양심을 명하고 준비된.
십사 절에 아예 없는데?
자, 규빈이 마치고 있, 있습니까? 지금 누워 있는 것 같은데 왠지 다은이도 <laughs> 저 강제 카메라 켜기 없나? 갑자기 갑자기 카메라 켜져야 되는데 갑자기 누워 있는 거 들통나야 되는데.
아, 여기 있다.
아, 지혜.
십일 절에 명하고.
어. 어.
맞아요.
그리고 십삼 절에
오케이.
읽는 거, 쓰는
오케이, 오케이.
십사 절에 장로.
오케이.
끝.
어, 어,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십구 절에
끝났어요.
여기 있다.
이거
그리고 없는 거 확실해?
네, 없어요. 그 이후로
십일, 십육 절 내가 가르친 거죠.
아, 아니요, 있어요. 내가 듣는 자를 구원하는.
말하는 자가 아닌 듣는 자.
빨리 이름 했죠, 이름.
미나야, 미나 듣는.
나 니 다 처음부터 다 말해야 돼.
십일 절에
야, 이거 다 못 찾겠다 이러다.
십삼 절에 읽고.
음.
그 다음에 십사 절에
음.
장로.
음.
그 다음에 십오 절에
음.
성숙함.
음.
십육 절에 듣.
오케이.
듣는.
맞췄어요. 오늘은, 오늘은 되게 <laughs> 많이 나왔죠. 되게 많이 나왔죠. 이렇게 하면서 <laughs> 거의 주먹인데 지금 지혜 일 점, 미나 일 점인가?
쭉쭉.
그러면?
쭉쭉.
예.
네, 좋아요. 오늘은 그냥 무조건 일 등한테 주는 걸로 상품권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은 다 같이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깍두기.
그러면 이게 지금 정답 원, 원,
바꿨네요. 원본이
네,
원본이에요. 자, 십일 절부터 자, 시작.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누구든지 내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절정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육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내가 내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내 자신과 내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네 옆 모이.
음,
얼굴.
음. 오늘 말씀은 디모데에 대한 이제 말씀이었죠. 디모데에 대한 말씀인데 이제 디모데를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부터 이제 담임 목사님이 말씀을 해주시면서 처음에는 바나바, 바나바를 만나가지고 이제 사역을 하고 같이 일 차 전도 여행을 떠났었는데, 근데 이제 이 차 여행으로 돌아서면서 디모데라는 이제 평생을 함께하면서 이제 동역자와 정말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부를 정도로 바울이 소중하게 여기는 동역자를 만나게 되는 사건이 이제 일어나는 거죠.
저요? 칭찬 안 받고 있어요. 디모데 여기 있습니다. 영어 아, 목 아파.
그러면서 이제 디모데를 어, 설명을 해주시면서 디모데에 대한 설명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 중에 정확한 설명이 딱 한 가지 있다면 칭찬받을 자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주세요.
끝난 거 같네.
그러면서 이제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 당연히 있겠죠. 어, 나는 그럼 과연 디모데처럼 칭찬받는 사람인가에 대해서 어, 이제 생각을 안 해볼 수 없겠죠. 그쵸, 민영아? 저기서 혼자서 보여. 이쪽으로 와요. 관심 받고 싶어가지고 정말 엉덩이 때려준다, 너 정말. <laughs> 네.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기에서 칭찬받을 기준이 먼저 뭔지부터 생각을 한번 안 해볼 수 없겠죠. 우리가 뭐 부모님한테 칭찬받을 수 있고 전도사님 칭찬받을 수, 칭찬, 친구한테 칭찬받을 수도 있는데 먼저는 당연히 하나님한테 칭찬받을 만한 사람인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한테 칭찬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당연히 답은 정해져 있겠죠? 어떻게 해야겠어요? 말씀을 잘 듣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 순종하면서 하나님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런 생, 생활을 사는 게 당연히 칭찬받을 어, 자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뭐 어떻게 보면 다 알고 있어. 어떻게 보면 정답을. 근데 이제 뭐 그렇게 못 행할 뿐이다. 좋아요. 그러면서 이제 마게도냐라는 이제 지역을 이제 말해줘요. 마게도냐. 뭐 마게도냐가 뭐였죠? 마게도냐가 뭐였죠?
마게트 바게트.
마게도니아요.
바게트빵이라고요? <laughs> 바게트빵 이름이 마게도냐인가요? 마게도냐가 뭐였어요, 민영이? 몰라요?
그 헤어졌던데?
음.
그 둘이 헤어졌던데.
<laughs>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니까 <laughs> 그렇게
어?
아니, 아니.
말하니까 뭔가 연인이 연인이 헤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제 다시 말해서 바울과 디모데가 마게도냐를 가서 선교를 하다가 이제 바울만 다른 지역으로 빠져나가게 되죠. 그래서 이제 디모데만 남게 되는, 네.
네, 좋네.
<laughs> 헤어졌어요. 어떻게 보면은. 네. 헤어져가지고 근데 이제 거기에서 이제 어찌 보면은 디모데가 적지 않은 나이에 거기에서 리더로 섬기게 됐단 말이죠. 마게도냐에서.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서 겪게 되는 어려움과 그리고 이제 얼마나 많은 이단들도 있고 거짓 선생들도 있겠지만 그 교회 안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조금 눈총을 받았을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바울의 총애를 받는 뭔가 어린 그런 친구니, 친구다 보니까 그런 친구는 어떻게 봐도 이제 질투를 삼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마게도냐에 있는 디모데를 위해서 이제 편지를 쓰는 어, 바울의 이러한 편지 내용임을 오늘 말씀으로 볼 수 있었어요.
네, 맞아요. 디모데 편지 디모데 후서 둘 다 편지.
자, 그래서 이제 어, 바울이 이제 이렇게 이야기해 줍니다. 십이 절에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절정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먼저 디모데가 잘 신앙생활을 해왔고 어, 바울이 보기에도 너무나도 사랑스럽고 신앙생활 잘하는 친구였기에 당연히 이렇게 동역자로서 인정하고 같이 이렇게 동역을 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이렇게 권면을 하는 거죠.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절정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돼요. 어떻게 하면 정말 제일 어려운 걸 하라고 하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전사님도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본이 되는 삶을 살아, 살아가고 있을까 생각했을 때 과연 그럴까라는 이제 의문이 들기도 해요.
와우.
뭐 내, 나, 내가 정말 신앙생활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을까라는 생각도 전사님도 하-, 하는데 여러분들은 과연 어떨지 그렇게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러, 그렇게 말했다라는 거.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깜짝 퀴즈.
응?
깜짝 퀴즈 들어갔어요. 오늘 <laughs> 목사님의 넥타이 색깔은? 어, 민서.
아, 진짜. 씨.
아, 여기.
주황색.
주황색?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핑크색.
자, 빨리.
주황색 생, 생 해볼까요? 근데 이게, 이게 사람의, 사람의 눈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서 내가
미나, 핑크색.
아, 비 때문에 그래요.
텍스트로 말고 그거를 가져왔어요. 근데
맞나?
이
정신이
주황색이 주황색이네.
정도면은, 이 정도면 주황색이, 주황색 맞는데.
이건 연어. 이거 연어예요.
아, 이거는 거의 빨간색이네요.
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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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어 색깔, 연어.
이건 주황색
주황색.
연어, 연어다.
이건 거의 빨간색.
연어 색깔.
<laughs> 주황색으로 볼 수 있겠죠?
내가 빼도 박도 못하게 주황색인데?
<laughs> 내가 그래서 처음에 빨간색으로 했다가 빨간색? 주황색?
그냥 연어 색깔 하면 돼요.
주황색으로 해서
아,
연어 색깔.
그랬는데
연어색이에요?
여름에.
<laughs> 연어 색깔.
네, 실제로 보면 진짜 예뻐요.
연어 먹고 싶다, 갑자기.
네, 오늘, 오늘 목사님을 뵙게 되면 오늘 연어 색깔이었다고 말씀해 주시기 바랄게요.
목사님 연어 사주세요.
연예인.
<laughs> 오늘, 오늘 일 등이 안 나올지도 모르겠네요. 오늘 일 점 일 점 일 점씩 가졌어요. 민서가 맞췄습니다.
자, 다시, 다시 돌아와서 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키워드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직분받는 자의 책임. 그래서 어떻게 보면 디모데가 정말 중요한 이제 직분을 받게 되었으니까, 그리고 이제 말씀에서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어, 장로회에서 안수를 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 이렇게 안수를 받았다라는 게 직분을 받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겠죠. 그러면서 이제 그 곳에서 뭐 거기에 담당하고 있는 장로나 아니면 목사나 아니면 리더가 이제 디모데에게 축복해주고 또 예언의 말씀도 해주고 막 그랬을 거란 말이죠. 그것이 정확히 무엇인지는 알 수 없지만, 어, 알 수 없지만 그것을 정말 가볍게 여기지 말고 너희에게 축복한 그 말씀을 정말 믿음으로써 이제 나아가라. 그 믿음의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라라고 이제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도 이제 리더가 있잖아요. 임원들도 있고 선생님들도 있고 전도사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되게 책임감 느껴야 하는, 뭐 어떻게 보면 중요한 직책이란 말이죠. 전도사님은 여러분들을 어떻게 보면 말씀으로 어떻게 잘 이렇게 괴롭힐지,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한 번 더 생각할지 이렇게 고민하면서 어, 나아가기도 하고, 우리 임원 친구들은 또 전도사님 도와서 어떻게 하면 이렇게 애들한테 연락도 잘 되고 이렇게 교회에 잘 적응할 수 있을지 고민할 거고, 그리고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일 거고, 그런 식으로 하면서 우리 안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많은 직분이 있잖아요.
어, 많이 걸렸다.
어떻게 보면 거의 다 직분이 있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고 그럴 정도로 많은데, 음, 음.
맞죠? 다 직분 있는 거죠. <laughs> 학생 직분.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럴 정도. 근데 이제 그 가운데 어, 서로 간에 오고 가는 축복들의 말이나 아니면 우리가 들은 설교의 말씀들이나 그런 거를 절대로 가볍게 여기지 말고 우리가 그 직분에 대해서 책임감 있게, 그리고 이제 믿음으로 더욱더 나아가야 된다고 이제 바울은 이제 디모데에게 격려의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과 같이 어, 점점점 해서 <laughs> 예수님과 같이 할 생각하니까 갑자기 한숨이 나.
점점점점점점점점점 뭐지? 아, 이거 점 하나, 하나 치려고 한 건데 점 두 개 나왔죠?
예수님과 예수님과 같이 어, 하면 어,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러면 예수님과 같이 어, 할 수 있을까? 여기에서 이제 예수님과 같이는 예수님도 어떻게 보면 최고의 리더였잖아요. 거기 이제 제자들을 통솔하고 열두 제자를 중심으로 또 그 밑에 엄청나게 많은 인원들이 있었을 거란, 몇천 명, 몇, 몇 수만 명이 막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 어떻게 하면은 예수님처럼 잃어버린 양들을 이렇게 콕콕 찾아내면서 정말 지나가다가도 삭개오를 바라보고 나사로를 바라보고 문둥병자를 바라보고 어 얘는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콕 집어가지고 너가 나를 믿느냐 그러면 너가 나으리라 하면서 이렇게 막 치유의 역사도 이렇게 해주시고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더블 더블 제이 더블 더블 제이 디였나? 아, 어디 맞네. 더블 더블 제이. 저기 주무시는데요. 아, 너 말고 너.
우리가 그런 기적을 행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말씀 정도는 전하, 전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어, 우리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담임 목사님 말씀 중에서 그러한 말씀이 있었어요. 주일 말씀에서 하신 말씀이었던 것 같은데 예수님이 목자야. 예수님이 목자고 우리들은 다 양이야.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다 양이죠. 그러면은 전도사님 같은 사람들, 그리고 사람들을 이렇게 막 이렇게 하나님 곁으로 인도하려는 사람들은 무슨 역할을 하는 걸까? 목자일까?
아니요? 개죠.
아니겠죠. 네. 개. 개라고 이제 목사님께서 설명해 주시면서 양떼를 막 움직이, 양떼가 막 움직이는데 개가 막 뛰어다니는 거 혹시 본 적 있어요? 영상 중에서?
봤죠?
어, 하면은 어, 어, 어떤 영상을 전도사님이 본 적이 있냐면 양, 이게 울타리가 이렇게 쳐져 있었어.
사냥개인데.
양 울타리와 이쪽 울타리로 이제 넘어가야 돼, 양들이. 근데 앞에 바보 같은 양이 한 명이 막 허둥지둥 허둥지둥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막 안 가니까 뒤에 양들도 막 다 몰렸어, 거기에. 근데 이제 목자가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거기에서 이제 개의 역할이 나오는 거지. 개가 갑자기 그 사이를 지나서 <laughs> 막, 막 양의 그 등을 타기도 하고 막 하면서 막, 막 달려.
엄청 푹신푹신하겠다.
그 주위를, 주위를 막 달리니까 양이 막 깜짝 놀라가지고 막 그, 그곳으로 막 빠져나가는 거야. 그 양, 그 개가 막 움직이니까 깜짝 놀라가지고. 그거를 보면서 아, 우리의 역할이 그런 거겠구나라는 생각이 딱, 딱 들었습니다. 양이 잠깐 이렇게 혼란스러워할 수도 있어. 그리고 길을 잃어버릴 수도 있어. 하지만 우리가 그 옆을 이렇게 막 지나다니면서 양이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이제 역할은 뭘까?
개.
가끔은 이제 짖어주기도 하고, 가끔은 막 <laughs> 때려주기도 하고,
네.
아이고.
양 등타기.
가끔은 가끔 막 옆에서 달려주기도 하면서 같이 달려주기도 하고,
양, 가, 양 등타기.
양, 야, 야, 그냥 양 위에,
등을 타, 타주기도 하고. 네.
양 진짜 강아지 개가요.
음.
양 타는 거 봤어요.
<laughs> 정말로 그렇게 타더라고요.
양 위에 앉아서 그냥 자도 돼. 엄청 푹신푹신하잖아.
그런 역할을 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정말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친구들이나 아니면 가정에서나 우리의 역할은 개 같다. <laughs> 그래서 뭐 그때
개 같다, 개 같다 돼요?
아니, 그래야지.
목사님도 목사님도 그 그거를 그거를 이렇게 되게 주의하셨어.
멍 같다.
우리 저는 개 같습니다.
땡땡 같다.
<laughs> 그렇다고 욕이 아니고 정말 우리는 개와 같이 양을 이끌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
오해하지 마시고.
그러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어, 라는 거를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정말 안타깝게도 지난주에 아무도 카톡을 안 올려주셨어요. <laughs> 지난주에.
아, 바빴나 봐요.
<laughs> 아무래도, 아무래도 그 카카오 상에서 전, 전, 전파가 조금 뭔가 잘못되었는지 여러분들은 막 올리, 올렸는데 뭔가 이렇게 전송이 안 됐던 것 같아요.
나는, 나는 모르는 일이요. 네, 오류가 같습니다. 아, 세모 정성 올렸는데 갑자기 튕겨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네, 네,
발...
하다까지 놓쳤는데 전송하기를 안 누르고 깜빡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아, 그래, 아, 봤는데, 아, 망했네.
또, 또 타이밍을 또 놓치면은 또 올리기 또 쉽지 않으니까 이번에는, 이번에는 또, 네, 전파가 방해되지 않을 것이라 믿고, 네, 질문을 하나 올려드릴게요.
오늘 보내야 되겠다.
나는 칭찬받을 만한 사람인가 생각하여 보고 한 주 동안 한 가지라도, 한 가지라도 칭찬받을, 칭찬받을 짓을 한, 한 가지라도 해보자 라는 거죠.
아니요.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이제 부모님한테 칭찬이 아니라 하나님한테, 하나님한테 칭찬받을 한 가지를 행, 행하는 그거를 이제 결심하면서 그 한 가지를 올려주시면 돼요, 여러분.
好像好玩吗？
한 가지를, 한 가지를 단톡방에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필리피노 따갈로그 써, 따갈로그.
자, 제, 제가 지금 올리겠습니다. 오늘의 질문.
Are you 뽀기?
지금 올려도 됩니다.
你英语
나는 칭찬받을 만한 사람, 받을 만한 사람인가 생각하여
You 뽀기? You 뽀기. 오지가라고.
보고 한 주 동안에 한 가, 한 가지라도 하나님께 칭찬받을 만한 일을 행하여 보고.
我没有说什么东西，没有，啥都没有说。
你声音太大，你的你这的声音太大。
可以听到吗？
좋아요.
아, 오케이.
자, 지금 당장 올려주셔도 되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你这么近。啊啊！
자, 오늘 어, 말씀은 이렇게 마무리, 활동을 이렇게 마무리할 건데, 어, 솜사탕이었나요?
주사 이거 먹어도 돼요? 먹어도 돼요? <laughs> 솜사탕인데요?
어, 솜사탕이구나. 나는 소고 같은 건 줄 알았어. 네.
솜사탕인데요? 먹어도 돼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 어, 전주에 말했다시피 오늘 교회에 온 친구들 데리고 이제 농구를 하려고 농구만 해서 이제 상품권이 하나가 딱 남아가지고 농구하면서 이제 그, 어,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도 조금 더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어,
That is my artificial.
어, 농구를 해가지고 할 건데 다 다음 주 말고 다다음 주도 한번 다른 활동을 가지고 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어, 참여하고 싶은 친구는 교회 마스크 꼭 쓰고 와가지고 같이 참여하면 어, 될 것 같아요. 알았죠? 그러니까 어, 교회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 어, 방역도 열심히 하고 그러고 있으니까 어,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싫어.
자, 그러면은 줌 활동은 전도사님이 기도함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 짧은 시간 동안 어, 또 말씀을 나누고 그리고 이제 서로의 마음을 정리하며 어, 함께 어떻게 하면 다짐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한 주 동안 살아가며 이 말씀을 계속해서 생각나게 하시고 어, 살아가면서 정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처럼 어, 살아갈 수 있을지, 그리고 목자된 예수님을 따라서 어, 개와 같이 어, 잃어버린 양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인도할 수 있을지 생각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오늘 많은 친구들이 참여, 대면으로 참여하였습니다. 코로나 가운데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계속해서 함께 참여하는 그 복을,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우리 청소년 가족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추석 잘 보내시고 줌 참가한 친구들 규빈이랑 주원이랑 시찬이랑 또 누구야?
그 누가 찼어? 깜짝 놀랐어요. 공 다시 여기 난 포기했는데.
어, 권유, 다은이, 은채 추석 잘 보내세요. 코로나 조심하시고 안녕.